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형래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우리의 위협 중에 하나가 북한의 핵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주변국들도 핵 무장을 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대국이 또 있죠.
그렇죠.
중국도 있고 그러한 그 주변국이 있는데 이 시점에서 우리가 만약에 전쟁사 또 만약에를 가정하는 우리 시리즈 않습니까?
네.
정 작가님이 요거 할 타임이 된 것 같아서 뭐죠?
<laughs> 네. 이번에 제가 이제 만약에 주제로 삼은 건 역시 핵무기 개발. 70년대에 우리가 실제로 핵무기를 개발하려다 실패했잖아요. 네, 그게 만약에 70년대 후반쯤에 핵무기 개발에 성공했다면 이란 타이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람들은 소설 속에서 그냥 지어낸 이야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린 분들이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 이제 오징어 게임의 그걸 생각할 텐데 우리 때는 <laughs> 김진명의 베스트셀러 소설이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있었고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게 사실 영화로도 만들어졌었어요.
영화
아, 그렇죠.
그렇죠.
만들어졌어요.
예.
영화까지.
아, 영화가 있어요?
네네.
예, 있었어요.
90년대에 만들어졌었습니다.
살짝 폭망했지만 <laughs> 일단 있었어요.
네.
그때 기억나는 거는 이제 그 모형 제트기가 날아서 이제 울산공단의 이제 공장들을 폭격하는 장면이 그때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실제적으로 현실에서 어땠냐라고 하면 핵무기 개발하려면 사실 원자력 발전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찾아보니까 좀 놀란 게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이나 원자력 개발이 50년대부터 시작됐더라고요. 미국의 기술자들을 파견해서 원자력 기술을 좀 받아들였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핵무기 개발 얘기가 나왔던 거는 이제 60년대 이제 대한민국이 처한 엄중한 안보 환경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뭐냐면 68년도에 이제 그 유명한 김신조 사건이 한번 일어났었고요.
북한에서 넘어왔죠.
그때 실제로 지금 청와대 근처로 가게 되면 그때 돌아가신 경찰들 동상이 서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네.
거기서 내려다보면 청와대 내려다 보여요.
그 사이카 타고 출격했던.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사실은 실제 총격전이 벌어진 장소는 더 가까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겠지만 당시 대한민국이 느끼고 있던 그 불안감은 어마어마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일국의 대통령을 암살하기 위해서 부대를 보내서 그 부대가 정말 코앞까지 온
그렇죠.
코앞까지 그냥 담 너머까지 바로 온 거죠.
거였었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69년도에 이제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닉슨 독트린을 발표하면서 이제 슬슬 불안감을 느끼게 한번 해줬고, 그다음에 70년대 초반에 넘어가면서 월남전에서 미군이 발을 빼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잘못하다가 주한미군 철수하고 그다음에 동남아시아가 공산주의 국가가 되면 우린 어떡하지? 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 실제로 미국에서는 75년까지 주한미군 전부 철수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당시에 우리나라에 있던 주한미군 2개 사단, 2사단, 7사단 있었잖아요. 7사단을 뺐어요. 그러니까 1개 사단만 남았던 거니까 엄청난 불안감이 됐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자체적인 자주국방을 할 수 있을까였었는데 당시 60년대, 70년대까지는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군사적으로 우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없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꺼내든 카드가 이제 여러 가지 고민 끝에 했던 게 이제 핵무장 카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60년대 후반, 70년대 이제 그 핵무기 개발에 박차였죠.
또 그 핵무장 카드를 뭐 많은 지인들이 그렇게 생각한 거라기보다는 당시 대통령이었던 박정희 대통령이 생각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시를 하고 소수의 인원들에게 비밀리에, 왜냐면 미국이 알면 안 되니까.
지시를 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미국에 가끔 나중에 등장했던 도널드 그레그 대사 같은 경우도 73년도에는 눈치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정도로 좀 비밀리에 접근이 됐었습니다.
아.
그 지시의 시발은 71년부터라고
이제
그렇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천하의 미국이 2년이나 늦게 알아차렸어요.
진짜 비밀리에 했나 보다.
맞습니다.
1급 기밀이었죠.
왜냐하면 미국의 손길을 피하려고 사실 프랑스, 그다음에 캐나다 쪽이랑 계약을 맺어서 원자로랑 이제 제철 기술을 좀 받아 드렸죠.
그렇죠. 프랑스는 유도무기 체계 쪽의 기술을 받아들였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중요한 게 프랑스에서 원자로를 도입해서 거기에서 나온 플루토늄으로 이제 핵무기를 만들 계획을 짜고 있었던 거죠. 그건 뭐 미국의 감시와 이제 훼방을 피해서 제3세계 국가들이 만든 대표적인 루트예요. 그래서 인도랑 파키스탄도 그런 식으로 이제 핵무기 개발에
음.
음.
성공을 했던 거였었거든요.
아.
우리도 당연히 뭐 미국이 좋아할 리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그게 어떤 사업으로 불리면 번개사업, 2차 번개사업에 항공산업 발전 프로젝트 뭐 이래가지고 포장이 됐었어요.
그렇죠. 네.
아, 프로젝트 명은 그렇게 해놓고 뒤에서 이제 핵무기 만들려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여러 기관에다가 흩어서 이제 조금 조금씩 했었는데 73년도에 이제 도널드 그레그 미 대사가 이때 알아차렸다. 근데 두 가지 설이 있어요. 하나는 청와대를 도청했다. 그게 실제로 청와대 도청을 했던 게 발각이 돼서 70년대 후반에 굉장히 큰 문제가 한번 된 적이 있었고, 이거는 약간 굴욕적인 건데 그냥 한국 사람들이 알아서 정보를 갖다 바쳤다.
아.
네, 미국에게 잘 보이려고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그 당시 서슬퍼런 시절이라 후자보다는 전자 쪽에 부동어가 가긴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뭐 79년도쯤에는 미국의 방해를 어느 정도 뚫고 진전이 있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제 11.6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고 그러면서 이제 관련 사업은 전부 중단.
음.
그리고 이제 쿠데타를 통해서 집권한 신군부 세력이 미국의 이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이제 교섭을 하던 중에 미국이 내세웠던 게 핵무기 개발을 중단하라는 얘기라서 그때 이제 핵무기 개발의 일련의 사업들.
음.
그래서 지금도 관련 기록들이 굉장히 많이 없다고 하거든요. 공식 기록도 남아있는 게 별로 없고.
근데 그때 당시는 시대적으로 그렇고 인도 파키스탄도 마찬가지고 뭔가 밀어붙이면 될 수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핵무기를 만드는 것 자체는 이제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었다고 많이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당시 기술로서도.
당시 기술로. 왜냐하면 74년도에 인도인가가 이제 핵무기 개발에 성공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지금도 우리나라랑 일본은 마음만 먹으면 몇 달 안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예.
길어야 1년 안에 핵무기 생산이 가능하다.
앞서 정 작가님이 얘기했던 우리는 예전부터 전력이 좀 부족한 편이었어요. 50대, 60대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원자력에 관심이 갖고 그래서 원자력의 전문가를 키우기 위해서 국비 유학도 많이 보냈어요.
그럼요.
제가 아는 지인의 아버님도 국비 유학으로 가신 걸로 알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야,
그래서 그런 명석한 두뇌를 갖고 있는 분들이 애국심 하나로 국가가 부르니까 다시 대한민국으로 돌아온 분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돌아왔죠.
또 그 당시는 또 서슬퍼런 시절이잖아요.
네.
대통령이 지시를 하는데 언제까지 해?
임자 하라.
아, 오늘부터 밤새는 거죠, 그러면.
이러니 만들어내야죠.
네.
네.
예.
그런 식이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정치적인 요인으로 이제 무산이 됐고 우리는 만약에니까 그런 정치적인 요인 없이 70년대 중후반쯤에 핵무기 개발이 성공했다면 어땠을까?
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잖아요.
오히려 저는 핵무기가 개발되면 그렇게까지 무기 체계를 개발시킬 것 같지도 않거든요.
뭐 그런 나비 효과도 하나 있었고 가장 중요했던 건 이제 냉전 시기에 우리 목소리를 좀 더 낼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당시에
예, 왜냐하면 핵무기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소위 얘기하는 이제 강대국이나 아니면 제3세계 국가 중에도 못 건드리는 인도랑 파키스탄이 이제 그런 와중에서 핵무기를 가진 것도 그런 요인이었죠. 네.
개발을 했다면 저희가 한 몇 기 정도 보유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었을까요?
일단 초반에는 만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최소 5기에서 10기 정도 가지고 있는, 예, 그 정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가 뭐 중국처럼 수백 발의 핵미사일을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전문가들 얘기로는 비례 억지 전략 정도.
10기 정도?
그러니까 상대방을 망가뜨리기에 적당한.
예.
왜냐하면 핵무기라는 것도 이걸 무기를 만들고 관리하고 유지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비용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몰빵해 버리면 말씀하신 대로 다른 무기체계의 배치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적정한 균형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5기에서 10기 정도 하고 이제 상대방 거기에 맞춰서 이제 늘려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네.
그러면 당시에 그런 투발 수단은 어떤 걸 활용했을까요?
네. 요때 머리를 굉장히 잘 썼다고 느낀 게 뭐냐면, 그러니까는 하나를 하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데 하나를 하면서 다음 포지션 생각한 거예요. 이 투발 수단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핵무기를 만들고 적정한 시점에 적정한 목표에 원하는 수단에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최소한 그런 수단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거 보여줘야 상대방이 뭔가 헛소리를 하거나 이상한 짓 하기 전에 한 번은 더 생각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가지고 있었던 거는 이제 그때 같이 개발했던 나이키 허큘리스를 도입해서 국산화하려고 했었어요. 국산화했으면 아마 여기에 장착을 했던 게 첫 번째였을 거고, 아마 공군 전투기 중에서는 F4 정도에 이제 탑재를 해서 떨어뜨리지
음.
그렇죠.
않았을까? 네.
그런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는데 F4는 당연히 안 되고요. 왜냐하면 F4에 인티를 하려면 미국이 허가하겠습니까? 당연히 아니고 우리의 자체 항공 플랫폼을 만드는 거 그 당시는 상상을 할 수가 없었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안은 당연히 접고 뭐 해상 플랫폼이든 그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유도무기 체계인데 당시에 유도무기 체계는 상당히 그 많은 과학자들이 달겨들고 연구진들이 달겨들어서 만들어냈어요.
네.
그것도 역시 박정희 대통령이 지시를 아예 그냥 꼭 집어서 얘기한 게 75년까지 만들어 이래버렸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신문지상에서 한 번쯤 봤을 법한 건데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76년으로 기억합니다. 78년인가요? 78년 9월 26일 날 시험 발사를 했습니다.
음.
백곰이라고 명명된 유도 탄도탄이 시험 발사는 성공적이었고 그거를 지켜보고 있는 박정희 대통령이 있는 사진이 있어요.
네네.
네.
그런 식으로 우리도 개발에 성공을 했었고 제가 아까 그 질문에 답을 드린다면은 그런 백곰을 수기를 만들 수가 있는 능력은 됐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핵무장을 이왕 하려면
네.
그럼요.
굉장히 많이 해야죠. 그러니까 핵탄두만 만들면 되는 거였고 그 핵탄두는 W31이라는 그 핵탄두가 있어요.
음. 예.
미국의 핵탄두가 있는데 그게 왜 그거를 기본 베이스로 잡았냐면 아까 말씀하신 나이키 허큘리스 지대지 지대공 전용의 나이키 허큘리스 미사일의 탄두부에 장착할 수 있는 핵탄두였어요.
오, 예.
그래서 W31을 그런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 보려 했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일본이 좀 정신을 차리지 않았을까? 예, 관례적으로 얘기하는 독도는 우리 땅이문이다. 식민 지배는 조선인들이 원해서 했던 거고 우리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라는 식의 네, 그런 얘기들이 조금 줄어들 것 같아요.
아, 지금 들어도 명치를 겁나 때리고 싶다.
왜냐면 핵무기를 가지고 있고 이제 그렇죠.
독도, 그렇죠. 독도를 일본이 굉장히 강조하고 막 자기네 땅이라고 막 내세운 게 언제부터인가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죠.
93, 4년 아닌가요?
왜냐면은 제가 봤던 자료도 에도 막부 시대 때 독도에 가서 나무 이렇게 잘라오고 그 강치 잡았다고 저기 너 왜 허가 안 받고 외국에 나갔어? 라고 해서 처벌받은 사례가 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외국으로 생각한 거죠. 그런 외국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 독도 얘기를 꺼낸 게 광복을 하면서 잘 나가기 시작하니까 뭔가 불안하니까 하나라도 이제 꼬투리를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외국이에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근데 뭐 핵을 갖고 있었다면 그런 얘기 절대 못했겠죠.
아주 깨갱.
예.
핵미사일을 이렇게 동해 쪽에다 쏴주면 돼요.
네.
네, 쏴줬는데 조금 조종이 빗나갔네? 뭐 이렇게 한번 해주면 되죠. 네. 핀이 고장났네?
살짝 살짝 밑으로 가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 그렇게 꽤 오래된 시간은 아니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나서서 뭐, 예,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고, 북한과의 관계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
네. 네, 네. 공포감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어마어마했겠죠. 그럼 대남 도발의 상당수는 줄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북한의 예전부터의 목표는 적화 통일이 아니라 김씨 정권의 체제 안정과 유지예요. 그 북한이 핵미사일을 가지려고 했던 이유도 전 그걸로 보고 있거든요. 대한민국에 쏴서 뭔가를 어떻게 한다기보다는 자, 우리 핵미사일 가지고 있으니까 야, 우리를 건들지 마. 이거에 전 훨씬 가깝다고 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반대의 입장이 되는 거죠. 뭐 대남 도발의 상당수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고 북한이 대남 도발을 하고 싶어도 이제 중국이 뜯어 말리겠죠. 핵미사일 가지고 있는데 잘못했다면 위험하죠.
어쩌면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우리가 미국의 압력에 의해서, 강력한 압력에 의해서 우리가 그거를 못하게 됐는데 핵무장을 한다면 우리가 훨씬 빨리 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북한은 비핵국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아직 개발이.
그러면 핵을 자기들도 개발하려는 니즈는 강하겠지만 반대로 거기서 그 균형이 깨지면서 말씀대로 북한하고의 관계는 우리 쪽이 목소리를 훨씬 내는 그런 입장으로 바뀌지
예.
아, 그리고 미국 측에서도 뭔가 더 제재를 했을 것 같아.
않았을까.
북한에서 만약에 개발하려고 하면은 너희는 그러지 마.
뭐 그렇겠죠.
뭐 중국도 좀 마찬가지였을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핵을 가지면 북한도 핵을 가지려고 했고 북한이 핵을 가진다고 해도 쌍방이 핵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는 서로 못 건드리는 거죠.
예.
시소 게임이 딱 되고 북한 자체도 원래 50년대부터 핵폭탄을 위해서 계속 러시아에 유학생 보내고 준비 엄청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현재까지 이어진다면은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뭐 제2도련선, 뭐 제1도련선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어요.
이제.
네.
우리가 어찌됐건 최전선에서
서해 정도 미사일로 건너뛰는 건 이제 우리한테 일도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미사일 상당수의 사정거리엔 이제 베이징이랑 상하이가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쵸.
그리고 중국은 상대적으로 넓은 나라이기 때문에 이 핵미사일을 막으려고 뭔가 방어 무기들을 배치하기 시작하면 이제 이 나라는 밑도 끝도 없어지는 거거든요. 우리는 상대 영토가 좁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공 방어 체계를 할 수 있다면 중국은 불가능하죠.
집중할 수 있다면. 네.
그리고 이제 거기를 빗나가서 딴 데다 쏘면 되니까라는 이제 그런 점들이 있었고, 투발 수단은 현대 이르러서는 굉장히 다양해지겠죠.
음.
이제 우리 미사일도 훨씬 늘어났고요.
그러니까
네.
중국의 말도 안 되는 강압과 여러 가지 것들은 당연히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그렇죠.
음.
생각합니다.
현무 미사일 계열에는 당연히 탑재됐을 거고, 도산 안창호함에 이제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로 들어갔을 테고, 그 다음에 KF-21을 지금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여기서도 당연히 핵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쓸 수 있겠죠.
그리고 핵무장을 하는 마당에서 당연히 핵 추진 플랫폼들은 당연히 개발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저거보다 더 일찍 개발되니까 뭐 핵잠수함 당연히 있을 거고요.
핵잠수함. 네.
우리가 만드는 보라매도 핵 투발 수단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음.
아마 거기에 맞춰서 무장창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핵미사일을 이제 만들었겠죠. 네.
한마디로 비상임국이지만 상임이사국의 지위를 얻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세계로 진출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강대국들이 다른 나라가 핵무기를 가지는 걸 싫어하는 이유가 바로 이 만약에 들어있어요.
그냥 노발대발하니까.
그렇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모든 주도권을 가지고 우리끼리 결정해야 되는데 다른 나라가 핵무기를 가지고 갑툭튀하게 되면 설사 그게 우리 편이라고 해도 굉장히 불편해지는 거죠. 네.
영화에서 보면은 핵무기 갖고 있는 국가들끼리 회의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북한도 <laughs> 포함되잖아요.
네.
예.
북한 영화 같은데 이제 약간 코미디 영화 보면 북한도 쭈삣쭈삣 이제 들어서는 그런 장면들이 좀 있고.
<laughs>
그렇죠.
네가 쐈어? 나도 쏜다.
네.
막 이제 어설픈 한국말로 막.
그렇죠. 네.
<laughs>
B급 액션에도 나오고 그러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보게 되면 핵무기라는 게 절박한 국가가 가질 수 있는 마지막 수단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70년대 안보 환경에 있어서는 사실 핵무기를 가지겠다고 대통령이 결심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고 움직일 수밖에 없었던 이제 환경이 되고, 70년대 대한민국과 비슷한 안보 환경이 있죠. 대만. 대만 같은 경우도 장개석 총독 있을 때부터 핵무기를 개발하려고 엄청 노력했지만 이제 신주 계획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대만.
이 계획도 결국은 미국의 방해로 이제 막을 내리게 된 거였죠. 그런 걸 보게 되면 핵무기 개발이라는 게 사실 우리나라 같이 수출과 교육으로 지탱되는 국가에 있어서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이제 문제였고, 실제로 70년대에도 박정희 대통령에게 최후 통첩을 보냈다고 해요. 개발을 계속하면 모든 지원을 중단하고 이제 경제적 보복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사실은 표면적으로는 무산이 됐던, 네, 어떤 사례가 있었죠.
외교적 압력이
네.
역사의 그 사실이지만 또 하나 언급할 수 있는 게 우리가 그렇게 해서 박정희 대통령 시절 결국은 핵무장을 접었잖아요. 핵개발을 접었는데 그러면서 두 번째 핵개발에 대한 기회가 또 찾아왔었어요. 바로 그 아웅산 폭발 사건, 전두환 시절 그걸 부활하려고 했죠.
네.
84년에 부활하려고 해서 안흥시험장에서 계속 탄도미사일을, 탄도 로켓이라고 하죠.
아, 예.
예, 로켓을 날리고 그럴 때도 사실 그게 있었어요. 있지만 미국의 압력에 바로 이제 드랍하게 된 거죠.
음.
그게 이제 70년대 이제 관련 자료들을 보게 되면서 어떻게든 개발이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면 미국이 진짜 기를 쓰고 막았으니까. 예, 그리고 북한이나 인도나 파키스탄 같이 정상 국가가 아니거나 자립을 할 수 있는 국가라면 모르겠지만, 아니면 전 국민이 풀을 뜯어 먹고 사는 한이 있어도 핵무기 개발하겠다라는 게 결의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같이 이제 외부 요인에 취약한 국가에서는 사실상 좀 불가능하죠.
예. 예.
네.
예.
수출입 없으면 못 버티는 나라에겐 큰 리스크죠, 그게.
그렇죠. 네.
저는 우리 위원님들에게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가 핵을 포기함으로써 결국 미국이 핵 우산이라는 거를 제공했잖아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라고 봅니다. 사실 대만도 핵 우산 아래 있다고 봐지는데 대만에서 중국의 침공이 있을 때 미국이 과연 적극적으로 개입하거나 전쟁에 뛰어들까 하는 것도 question mark이거든요, 사실은.
거기에 대한 대답은 제가 정확히 드릴 수 있는데, 드골 프랑스 대통령이 미국에 물어봤대요. 파리가 핵무기로 공격당해 쑥대밭이 됐을 때 너희들이 모스크바를 대신 공격해 줄 수 있느냐.
<laughs> 그 얘기.
어쨌든 파리는 미국 땅은 아니잖아요.
예.
그때 미국에서 어버버 한 거였어요.
아,
뭐 좋은 게 좋은 거. 저는 그래서
예.
그러니까 파리가 우리 땅은 아니잖아, 뭐 이런 식인 거죠.
원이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 프랑스는 이제 핵 개발을 밀어붙인 거, 심지어 그 앙숙이라고 할 수 있었던 서독이랑도 손을 잡으려고 했었어요. 그 정도로 사실은 국제 정세에 있어서 핵이 가지는 위상이 좀 대단했던 거니까
음.
음.
자기네들 말고 다른 나라가 핵무기를 가지는 걸 굉장히 싫어했고요. 그리고 그 기조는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서 가정의 가정을 하나 더 할 수 있는 것이 예측을 해보는 게, 그럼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핵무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나요?
네네. 네. 네.
라는 걸 또 질문 드려볼
음.
네네.
만한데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 그 IAEA에서는 우리나라와 일본을 가상 핵무기 보유국으로 이미 이제 지정을 하고 있고요. 6개월에서 1년 정도만 시간을 주면 만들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실제로 사실이에요. 근데 얘기했듯이 80년대, 70년대도 그 외부적인 요인을 견디지 못해서 핵무기 개발을 포기했는데 지금은 더 안 되는 거죠.
예.
하지만 변수는 없진 않는 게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 때 그 얘기가 있었어요. 그 주한미군, 주일미군 다 철수하고 니네들 핵무기 알아서 만들어.
음.
예, 트럼프다운 발상이죠.
예.
아, 그쵸.
예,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 연임이 됐으면 진짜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게 이제 현재 세계 질서에 의하면은 불가능한 일이긴 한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에서 모두 국제 정세라는 건 이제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는 준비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외부 환경이 변해서 아, 그 대한민국의 핵무장을 용인해 줘야겠다라고 미국이나 이제 뭐 강대국들이 이제 얘기를 하면 우리는 그때 후다다다닥,
예.
네.
없었는데 있었습니다.
예, 네, 후다다닥 만들어야죠.
예.
거기에서 저는 가정의 가정이 더 필요하다고 보는데, 만약에 우리가 2030년대, 2040년대에 게임 체인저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반도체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우리가 그러한 측면에서 독보적인 지위에 오른다라고 했을 때 미국이 우리를 건드릴 수도 없다.
네.
이런 식으로 나갔을 땐 독자적인 핵개발, 우리는 살아야 돼. 우리는 우리의 생존이 걸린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핵개발을 결정할 수도 있고 거기에 있어서 미국이 목소리를 낼 수도 없고, 미국 입장에서 이제는 나 혼자 다 모든 걸 핵우산이고 모든 걸 막을 수도 없고, 중국의 견제를 위해서도 아 그냥 알게 모르게 용인해줘, 이런 국제 정세가 안 오리라는
음.
음.
법도 없거든요.
맞아.
그리고 실제 미국, 뭐 워싱턴, 뭐 일부이긴 하지만 이제 한국의 핵무장이나 핵잠수함 보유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전향적인 자세를 취해야 된다. 박 의원님 얘기대로 어디까지나 전 세계를 지킬 수도 없고, 그다음에 중국의 성장이 계속되면 미국만으로는 어렵고 재래식 전력을 가지고 있는 한국과 일본도 불안해하겠죠. 네, 그렇게 되면은 어떤 그 사이에 아주 아주 절묘한 돌파구가 하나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는 준비해 놓고 있다가 뭔가 변했을 때, 아, 시작!
음.
얘기하신 대로 없었는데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야죠.
그냥 딱 5개만 어디 지하실에다 만들어 놓고.
네. 네.
<laughs> 예, 이래 나중에 뭐 한다 그러면 아, 그럴 줄 알고 우리가 좀 미리 만들어 놓은 건 아닌데 어차피 결함은 해놨어. <laughs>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도 이제 결론이 그거였잖아요.
예.
근데 저는 그게 이제 일본을 어떻게든 이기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정상적인 걸로는 이길 수 없으니까 핵무기로 우리가 이기겠다라는 그런 어떤 그런 절박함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우리가 국제 정세에 있어서 우리 목소리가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예, 강대국에 이제 진입했고 이제 전 세계에 차지하고 있는 위상이 있는데 그 위상에 걸맞는 발언권을 가지는 한 가지 수단이 이제 핵이 되겠죠. 네.
제가 보기에는 어디 지하실에서 몰래 한번 조립했다가 다시 나눠가자 <laughs> 이랬을 것 같아요, 진짜.
근데 현실적으로 한 가지 조금 궁금한 게 11.6 직전에 박정희 대통령이 옐로우 케이크를 받았어요. 이게 방사능 분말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종적으로 플루토늄 생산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라는 뜻인데 옐로우 케이크는 현재 어디 갔는지 아무도 몰라요.
아,
모른다.
예.
아.
그러면서 추정할 수 있는 건 박정희 전 대통령은 미국의 그런 압력에도 불구하고 알게 모르게 계속 그 프로젝트는 추진했었다라는 게 추정이 될 수가 있고요.
그렇죠. 네.
사실 미국이 73년에 알아채기 이전부터 의심을 갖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나이키 허큘리스를 기본 베이스로 한 백곰의 개발을 하려고 했던 거라고 합니다. 그게 왜냐하면 사거리 200km 이상의 탄도미사일을 개발한다는 이야기는 그 당시로서는 핵 무장을 한다는 거 아니면 별로
그럼요.
필요가 없다.
상상이 안 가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니네 핵 개발하는 거지라고 알아차렸다는데 그것이 여치여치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핵 개발을 해서 핵무장을 했다고 했을 때 백곰 시리즈로 이어지는 핵탄도 미사일을 우리가 대량 보유하고 있는 핵 보유기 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곰 시리즈 나왔겠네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 만약이라는 타이틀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얘기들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도 이게 조사를 하면서 실제 사실들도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이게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국제 정세의 어떤 틈바구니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핵탄두를 20킬로톤을 탑재할 수 있는 나이키 허큘리스를 베이스로 하는 백곰의 시리즈를 기대해 볼 수도 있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됩니다.
백곰. 아, 네. 백곰도 나오고 반달곰도 나오고 장난 아닐 텐데.
그렇죠. 핵곰도 나오겠죠?
핵곰.
핵곰. 네.
곰 시리즈가 이제
핵곰. 아.
네.
나오겠네요. 자, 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만약의 전쟁사 시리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가슴 좀 이렇게 웅장해지는 느낌이 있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핵을 개발해서 핵 보유기 되었다면 하는 걸 주제로 가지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